안녕하세요, 해피윈입니다. 자, 와일드리프트 5주년 빙고. 제가 이거 어제 영상 올렸잖아요. 나 라이엇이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 이벤트 설명을 제대로 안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분명히 어제 언급했던 게, 왜 토큰을 50개나 줄까, 16칸밖에 없는데 했더니, 그래서 제가 이 중복이 나오나? 그런 예측을 해봤잖아요. 이게 토큰을 던질 때마다 뭔가 줍니다. 그리고 어떤 거를 주는지 그거에 대한 정보가 없어. 어? 알려줘야지 뭐가 나오는지. 그럼 제가 5개, 제가 어제 하나 까가지고 이거 티모 나와서 눌러보면은 막 이런 거 나와요. 좋아하는 챔피언 음성대사에 투표하세요. 하나, 헛, 둘, 셋, 넷. 저는 이거 31%. 티모데이 명을 <laughs> 만들겠습니다. 응? 못 바꾸나? 못 바꾸네. 그래서 토큰을 5개를 던져볼게요. 어떤 거 나오는지 함께 보시죠. 자, 던집니다. 합! 이거 봐요. 이런 재화를 줘. 파란 가루 100. 그리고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어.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저거 뜨면서 이런 거, 무수한 포즈 무작위 상자 이런 거 줍니다. 계속 던져볼게요. 또 나왔고, 오, 이거 뭐야? 무수한 처치 마커 무작위 상자. 다 던지고 나서 한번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보겠습니다. 오, 잘 나오는데? 처치 마커. 이게 파랑정수 나오면은 저게 안 뜨네. 눌러볼까요? 음성대사의 투표. 이게 럭스죠. 이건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요거 해줘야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이즈리얼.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까비. 다 위에 거 고르나? 야스오? 예, 야스오는 하색이지. 하색이. <laughs> 맞네. 자, 그래서 아까 얻었던 거 보면 처치마커, 미리 보기. 그래도 종류 많이 있네요. 이게 무작위로 획득하는 거라 그냥 얻어볼게요. 2개. 평범한 도넛. 하나 더. 버터피자. 그 다음에 아까 무수한 포즈 무작위 상자. 포즈거든요. 이것도 그냥 어쩌? 어차피 고르는 게 아니니까.
하나, 둘. 그 다음에 무수한 아이콘 무작위 상자. 이것도 고르는 게 아니니까 사용. 제가 이거 어제 티모 나올 때 이거 나왔어요. 사용. 어! 꽃기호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무튼 제대로 설명이 안 나와 있어요. 토큰을 던져서 게임 재화나 여러가지 뭐 잡다한 것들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모든 목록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아이 답답해. <laughs> 아무튼 던진다고 요 빙고판 이미지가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다 라는 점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이엇은 설명 좀 똑바로 <laughs> 해주시길 바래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해피윈 되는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